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메타버스의 세계를 탐방하게 해줄 핑리스입니다. 여기에도 메타버스, 저기에도 메타버스 하는데 도대체 메타버스는 언제 활용되는 거지? 라는 막연한 궁금증이 저도 많았었는데요. 마침 그때 EBS비즈니스리뷰, 현실이 된 가상 메타버스에 탄 기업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 아, 근데 아니 글쎄, 거기서 제가 활동했었던 SeTA가 제페토에서 진행했던 창업 쇼케이스 세타버스를 만나버렸는데요. 세상은 좁은데 메타버스도 참 좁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. 아 뭐 어쨌든 창업 프로젝트를 사람들에게 선보이는 쇼케이스 세타버스를 기획팀 리더로서 기획하고 또 티저 영상 또 제페토로 제가 만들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메타버스 활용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꿀팁 첫 번째, 새로움에 대한 자극이 필요해. 세타버스 쇼케이스를 제페토로 진행하게 된 결정적 계기는 바로 새로운 사람들과의 소통을 실현하고자 였습니다. 창업 아이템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을 듣고 싶기도 하고 사람과의 소통을 강조했었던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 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온라인 장소를 찾아서 헤맸었고 제페토라는 메타버스에서 이를 실현시킬 수 있었습니다. 창업 선배들도 만나고 나의 아바타, 즉 디지털 휴먼으로 더 자유롭게 눈치도 안 보고 대화하고 그러다가 더 끈끈한 인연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었는데요. 다들 코로나십구에서 가장 안전하게, 가장 자유롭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메타버스 한잔 어떠신가요? 꿀팁 두 번째, 내 멋대로, 내 맘대로 성취는 언제 할 수 있는 건데? 현실에서는 윗사람, 상사들 눈치 보랴 정작 하고 싶은 것은 많이 참고 살 수밖에 없죠. 내가 하고 싶은 걸로 손해 없이 성취를 이룰 순 없는 걸까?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메타버스에서 가능합니다. 저희가 만들었던 세타버스에서도 세타의 단체복을 만들어서 아이템으로 판매하기도 했었는데요. 실제로 미국에서는 유명한 메타버스 를 활용해서 십 대들이 사업을 하고 그걸로 등록금까지 벌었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.
로블록스.
상사도 없고 눈치 주는 사람도 없고 경제적 손실도 없이 내 맘대로 무언가를 이뤄볼 수 있는 이곳이 바로 메타버스입니다. 꿀팁 세 번째, 여행도 못 가는데 스트레스는 대체 어디다 풀어? 메타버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상 공간에서 얻게 되는 새로운 경험이라고 하는데요. 저희 세타버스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도전, 밝음, 열정, 실패라는 키워드에 맞는 각각의 맵 구역을 구성하였고 이 각 구역에서 즐길 수 있는 포토 이벤트, 소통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.
이런 것처럼 메타버스에서만 얻을 수 있는 새로운 경험들, 인터랙션들을 통해서 코로나로 묵혀두었던 스트레스를 마음껏 해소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메타버스 활용 꿀팁들을 살펴보았는데요. 메타, 넘어서다, 초월하다, 유니버스, 우주. 이 두 단어가 합쳐진 메타버스. 메타버스의 시대가 화성여행 시대보다 더 빨리 올 것이라고 하니까 모두 메타버스와 얼른 친해져 보는 건 어떠신가요? 아! 그리고 영상에 나온 메타버스 지식들은 모두 EBS 비즈니스 리뷰를 통해 얻을 수 있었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EBS비즈니스리뷰 구독하러 가기. 그럼 이렇게 핑리스의 메타버스 탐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